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앞에 보이시는 닛산의 캐시카이 일 점 육 SL 등급을 가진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자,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 연식 키로수 상당히 좋습니다. 빠르게 먼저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십오 년식에 팔만 칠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이고요. 금액까지도 정말 합리적입니다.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천이백오십만 원에 가져갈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차량과 비교해보는 차량이라 보시면은 뭐 스포티지 같은 경우에도 있는데요. 동급 대비 비교했을 때 금액대 상당히 훌륭하고요. 키로수 연식 정말 훌륭한데요. 이 차량으로 가성비 있게 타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성능지 한번 보여드리면은 성능지상 조수석 앞 휀다만 단순 교환 있고요. 그 외에 교환판금 일체 없고 거기에 이어서 미세누유 새지 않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제가 먼저 외관 영상으로 확인 한번 도와드리고 옵션과 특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지금 다크 그레이 색상이죠. 요즘 떠오르는 색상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요. 자, 저랑 같이 빠르게 전면부부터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캐시카이 디자인적으로도 독특한데요. 지금 라이트와 그릴, 독수리 날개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 보여지고 있는데 지금 그릴의 V자 디자인 그 안에를 자세히 보아도 손색 없고요. 라이트 한번 보십시오. 지금 그 안에 있는 램프 디자인마저도 너무 훌륭한데요. 양쪽 다 백화현상 없는 최상의 관리 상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 범퍼나 그 위에 본네트를 보아도 지금 손색 없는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이어서 전체적으로 펄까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차 자체에서의 영롱함까지도 가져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전방감시 센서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이어서 저랑 같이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실게요. 조수석 측면부 넘어왔는데요. 휠 컨디션 상당히 S급이고요. 휠기스 일체 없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운전석 앞뒤 도어 도장만 쫙 보셔도 살아있는 광 상태 제 모습 비치고 있죠. 자, 이어서 도어 캐치 부분 보여드리면은 도어 캐치 부분에는 컴포트 액세스 기능으로 눌러서 잠그고 손을 넣어서 문을 여는 아주 편리한 옵션까지도 올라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글라스 루프 올라가 있는데요. 루프 컨디션도 상당히 칭찬하고 싶은 관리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 뒤에 휠 컨디션 또한 지금 주차 기스 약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A급 컨디션 자랑하고 있고요. 바로 이어 저랑 같이 후면부로 넘어가 보실게요. 자, 이어서 지금 후면부로 넘어왔습니다. 지금 테일 램프 보시면은 이 캐시카이의 테일 램프 디자인이 아주 독특한데요. 이 위쪽으로 살짝 눈꼬리가 올라간 듯한 테일 램프 디자인과 더불어서 양쪽 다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데미지 입은 부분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트렁크 lid, 범퍼 제가 자세히 보아도 역시나 동일한 컨디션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와 가운데에 확인되고 있는 후방 카메라 만나볼 수 있고요. 바로 이어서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트렁크 공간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luggage 스크린 아래로 내장재 역시나 지금 뜯어짐이나 손상 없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 하단부 한번 보여드리면은 여기 일 단과 이 단 방식의 커버를 제끼게 되면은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 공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가 저랑 캐시카이의 외관과 트렁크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전반적으로 가성비 있게 탈 수 있는 차량이었죠. 실내도 영상으로 한번 확인 도와드리고 옵션과 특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우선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가죽과 직물의 투톤이기 때문에 관리에도 아주 탁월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도어 트림, 대시보드, 와, 전차주분의 애정이 묻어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지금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올라가 있고요. 바로 이어서 시동 한번 걸어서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현재 지금 시동 한번 걸었는데요. 지금 실내로 유입되는 진동과 소음이 현저히 적어요. 아, 이거 진짜 전차주분께서 뭐 케미컬이나 관리를 진짜 애지중지한 게 여기서도 티가 나는데요. 바로 계기판 한번 확인 도와드리면은, 자, 지금 계기판상 나와 있는 경고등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지금 깜빡깜빡 하는 거는 햇빛 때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실제로 오시면은 정상 작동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 차량의 실주행거리 팔만 칠천육백팔십오 킬로미터이고요. 바로 핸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핸들 영상으로 보았을 때 약간의 사용감을 느껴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죽분 손상, 스티치 부분 손상 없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그 왼쪽 아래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 그 오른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올라가 있고요. 이어서 그 왼쪽에는 오토 라이트, 그리고 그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은 후측방 감지 센서와 연비 향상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에코 모드와 차선 이탈 시스템까지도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가운데로 한번 넘어가실게요. 자, 현재 가운데에 디스플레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내비게이션 현재 아틀란 내비가 올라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바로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 도와드릴게요.
빠르고 수도 편한 아틀란
자, 지금 후방 카메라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깨끗한 화질까지도 같이 겸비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이어서 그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은 오토 에어컨, 그리고 그 아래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 올라가 있고요.
착용 시
수납 공간 그 아래 쭉 내려오시면은 컵홀더 두 개 아래로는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시트 이쪽에 빠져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어서 armrest 한번 보여드리면은 armrest 일 단과 이 단 방식의 깊숙한 수납 공간까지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그 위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이씨엠 룸미러 올바르게 올라가 있고요. 이어서 그 위에 한번 보여드리면은 글라스 루프가 올라가 있는데요. 이 차량 sunshade 정상 작동하는지 확인 도와드릴게요.
네, 지금 전반적으로 sunshade 상태도 아주 깨끗하고요. 지금 이 차량 말림 현상 없이 정상 작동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랑 일 열의 공간과 옵션 살펴보았죠. 바로 이 열로 넘어가서 이 열 어떤 공간일지 한번 확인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열 탑승했습니다. 여러분, 이 차량 시트가 너무 푹신푹신해요. 진짜 침대 같은 시트의 푹신함감 느껴지고 있고요. 지금 이어서 운전석 제 체형에 맞춰 놓았지만 legroom 불편하지 않은 여유 공간과 그 위에 헤드룸 또한 여유 공간까지도 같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그 아래 한번 보여드리면은 수납 공간 이렇게 빠져 있고요. armrest 보여드리면은 armrest는 이쪽에 정사각형으로 올라가 있는 컵홀더 두 개까지도 만나볼 수 있겠습니다. 자, 전반적으로 정말 깨끗하고 손색 없는 차량이었는데요. 엔진음도 한번 들려드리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현재 본네트 개폐했습니다. 바로 엔진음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규칙적인 엔진은 뽐내고 있고요. 지금 이 차량 냉각수나 부동액, 거기에 이어서 배터리까지도 교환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차량 저희 중고차 맛집에서 천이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으니까요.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위에 나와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많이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버튼 부탁드릴게요. 지금까지 중고차 맛집의 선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